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도 장영실상 의료 미용기기 대상을 탄 더마롤러 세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육십일 개국에 수출을 하다 보니까 특허라던가 기능성 허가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마로스라는 뜻은 영원히 아름다워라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아마란스 플러스 로즈의 합성어입니다. 코로나나 마스크 때문에 굉장히 민감해진 피부에 집에서 하는 케어가 굉장히 필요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아마로스 더마롤러 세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클리닉이나 고급 스파, 살롱 쪽에서 개선시키는 제품들이 바늘이 달려서 통증이 있거나 피가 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 이 더마롤러 세트 같은 경우는 재생관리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피가 나지 않고 아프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 현재 나와 있는 미용기기 같은 경우는 초음파, 갈바닉, 고주파 이런 기기들이 대부분인데, 아마로스 더마롤러는 중주파를 이용해서 깊게 침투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 천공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피부에 사용하시게 되면 피부 탄력이라던가 주름이라던가 기미가 이제 앉아 계신 분들도 상당히 개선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용하시게 되면 눈가 주름부터 개선되시는 것이 확연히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팔자주름이라던가 턱선 라인이라던가 목 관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 피부샵에 못 가시는 분을 위해서는 굉장히 매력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도 길지 않습니다. 십 분 정도만 사용하시면 탁월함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마로스 더마롤러 세트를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